제가 사용하는 붓은 바로 이 붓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보통 이제 붓대가 가지런하고 그냥 날렵하게 생긴 붓을 좀 사용을 하고 있어요. 대체로 이런 붓들은 이제 선을 긋기에 아주 적합한 그런 붓들이기 때문에 그걸 좀 감안을 하셔가지고 준비를 하시면 되고요. 선을 연습하기 전에 보통 이제 우리가 필력을 요구하는 그런 선이다 보니까 붓을 잡을 때의 그 모양, 그걸 한번을 다시 확인하도록 할게요. 붓을 잡을 때는 보통 이제 손가락 엄지로 지지를 하고요. 중지하고 검지까지 같이 써가지고 손가락 3개를 마디해 가지고 붓을 잡습니다. 이렇게 잡아가지고 움직일 때 이 붓이 뺑글뺑글 돌려가면서 그냥 자기 마음대로 쓰는 게 아니라 한번 잡으면 웬만하면 움직이질 않아요. 대신 붓을 이렇게 돌려가면서 쓰는 게 아니라 그 상태를 그대로 유지를 하고 이 털의 여러 가지 면들이요. 뒷면, 그 다음에 윗면, 옆면, 이것들이 이렇게 보니까 윗면이지 옆으로 돌리면 또 이게 옆면이 다시 윗면으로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 면을 골고루 쓰기 위해서 이 모필의 특징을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바로 난초가 될 것 같아요. 자, 난초를 그리실 때 처음 선을 긋는 과정들을 한번 보셔야 될 텐데, 자, 왼쪽서부터 쭉 해서 이렇게 올라가죠. 자, 붓끝이 요 상태에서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거꾸로 반대 방향으로 역입을 했다가 다시 나가게. 그래서 이 끝이 뭉툭하게 되는 게끔 하는 것들이 중요해요. 다시요. 요 끝을 시작을 하실 때 약간 뒤로 갔다가 그래서 이렇게 뭉툭하게 하는 거예요. 처음에도 이렇게 뾰족하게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여기가 이제 첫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들이에요. 지금 여기 시작했던 부분들이 끝이 뾰족하지 않고 약간 뭉툭하게 제가 이제 처음에 시작했던 부분들 있죠. 요 선의 움직임을 한번 다시 보도록 할게요. 제가 원래는 똑바로 세우면은 이게 제 손 때문에 윗부분이 안 보이니까 약간 옆면으로 해서 붓끝이 잘 드러나도록 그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가서 다시 서서히 누르면서 갔다가 살짝 들어요. 요렇게 들어서 떼는 게 아니라 들었다가 다시 누르는 거죠. 그렇죠? 자, 요렇게 그렸을 때 요 중간 부분에 가늘어지는 요 부분들이 생겨요. 그렇죠? 요 가늘어지는 요 부분들이 붓을 선생님들 때 붓을 이렇게 꾹 눌렀다가 들었다가 눌렀다가 들었다가, 그러니까 움직이면서 붓을 눌렀다가 들었다가 다시 쑥 지나가면서 눌렀다가 다시 들었다가, 이런 과정들을 겪으면서 움직입니다. 붓이 움직이는 이 움직임을 선생님들이 같이 따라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으로 했던 부분들은 이 선들이 교차하면서 첫 번째 선을 이렇게 계속 반복적으로 연습해 주시는 것도 좋은데, 요걸 교차하면서 한번 가도록 할게요. 지금 제가 첫 번째 그렸던 것보다는 요 위에 그렸던 요 선에다가 다시 연결을 해볼게요. 두 번째 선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다가 끊고, 그쵸? 쭉 올라가죠. 여기 부분들은 이제 여기도 이제 끝이 뭉툭해요. 처음 시작하는 이 두 번째 선도 끝이 뭉툭한데, 근데 문제는 여기 중간 부분들이에요. 여기 중간 부분들. 중간 부분들이 서서히 굵어지는 듯 하다가 그냥 쑥 가늘어지고 그냥 끝나버렸어요. 그렇죠? 이건 이제 번지는 요 부분은 안 따라 하셔도 돼요. 이거는 이제 멈추는데 딱 들었을 때 물기가 많으면 이렇게 번져버려요. 이럴 때는 물기를 조금 살짝, 그쵸? 번지지 않게, 지금 여기 부분들도 그렇게 많이 번지지 않게 끝났죠. 대신 이거를 이렇게 해서 뾰족하게 이렇게 쓱 끝나도 되고요. 대신 이렇게 끝나시면 안 돼요. 빠른 속도로 끝나는 것만 피하시면 돼요. 요거, 그러니까 요렇게 뾰족하게 끝나거나 아니면은 뭉툭하게 끝나거나, 여기도 마찬가지고 뭉툭하게 시작하거나 여기 또 시작할 때 뾰족하게 시작할 수도 있죠. 뾰족하게 시작하거나, 그런 부분들의 이제 차이를 좀 경험을 하시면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왜 자꾸 이런 차이들이 발생을 하냐 그러면은, 이 붓끝이 뾰족했을 때의 마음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모양과 심성이, 왜 그러면 그 사람들 중에서도 그 뾰족한 거를 이렇게 보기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바로 눈앞에 뾰족한 게 바로 앞에 있다 그러면은 그 공포감을 느끼는 부분들인데, 이건 그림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림들이 뾰족뾰족한 것들이 많이 들어있는 그런 그림들 보면은 심리적인 불안감, 그 다음에 아주 예리하다라는 그 날카롭고 예리하다라는 그 감정 때문에 그 심리적인 다른 역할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요 부분들을 감안을 해가지고 되도록이면은 너무 뾰족하지 않은 그런 부분들을 하죠. 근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 모든 그림들이 이렇게 다 뭉툭하게 끝나는 거 아니에요. 거의 대부분의 그림들은 사실 뾰족한 그림들이 예상외로 많아요. 그리고 저도 뾰족한 그림을 제법 즐겨 그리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선 제가 이제 교차를 했는데, 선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여기 위에 부분하고 밑에 부분 한번 차이를 한번 보세요. 저기 요 위에 선 라인하고 요 밑에, 그러니까 하나의 굵기를 이렇게 그렸는데, 제가 다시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제가 선을 그렸을 때 윗부분하고, 그렇죠? 아랫부분하고 선질이 달라요. 그렇죠? 이거 왜 이럴까요? 윗부분은 그래도 비교적 가지런하게 쭉 뻗어가는데 아랫부분은 들쑥날쑥해요. 어떤 부분은 막 비백도 나오고 어떤 부분 긁힌 자국도 나오고 그러면서 지나가요. 붓을 제가 어떻게 지금 쓰고 있냐면은 이렇게 기울여서 쓰고 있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보시기에는 이렇게 보여야 제가 붓을 수직으로 똑바로 지금 카메라에 보이는 대로 똑바로 지금 쓰고 있는 건데, 이게 아니라 붓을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보여드리기 편하라고 지금 제가 이렇게 쓰고 있는데, 그렇게 쓰면은 어떤 효과가 일어나냐면 이 선질이 달라져요. 만약에 이쪽 이렇게 진행을 하잖아요. 진행 방향에 요 상단의 선과 하단의 선이 선질이 달라요. 그렇죠? 왜 그래? 상단의 선은 붓끝이 지나가기 때문에 요 부분들은 붓이 선의 굵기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 붓끝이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요 끝을 지나가는 거예요. 이거를 한쪽으로 치우쳐서 그린다 해가지고 편봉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붓의 끝을 이제 봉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내지는 뭐 측필, 그 다음에 편필 이런 식으로 해서 한쪽으로 기울여져 한다고 해요. 근데 이게 그 서예에서는 사실은 좀 금기시하는 부분들이거든요. 옆면으로 이렇게 붓을 이렇게 옆으로 쓴다.
그런데 그림은 90%가 다 옆으로 그려요. <laughs> 그죠? 중봉으로 이렇게 그리는 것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근데 사군자 같은 경우에는 사실 중봉으로도 쓰는 경우들이 많기는 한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 회화에 있어서 어떤 그 전체적인 그림을 포괄적으로 얘기한다면은 옆으로 붓을 눕혀서 이렇게 쓰는 것들이 상당히 많다고 보여지죠. 선생님들이 지금 보시는 부분들은 그럼 제가 어떻게 써야지 이걸 확인을 하냐면은, 붓끝이 가운데 딱 그대로 눕힌 상태로 이렇게 가야 돼요. 이렇게 하면 위 아래의 선질이 똑같이 남을 수 있어요. 이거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상태로 그대로, 그렇죠? 딱 누른 상태로 그대로 가는 거죠. 이렇게 간 게 아니라 이 상태로 가는 거죠. 그렇죠? 난초는 우리가 얘기하는 이 바로 중봉으로 그려야 됩니다. 그죠? 왜 그러냐면 난초의 선이 위하고 아래가 이렇게 달라지면 곤란하니까요. 제가 이거를 그렸던 이유는 선생님들께 이렇게 붓의 끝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눕혀서 그런 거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실제로는 세워서 수직으로 붓의 이 상태가 내가 손을 잡았던 이 상태가 수직인지 아닌지 그걸 확인을 하세요. 그래서 이쪽에서도 확인하고 그다음에 이쪽에서도 확인하고 여러 각도에서 확인해 보시면 내가 지금 수직으로 쓰고 있는지 할 거예요. 세 번째 선을 어디서부터 시작을 하냐면 이쪽에서부터 시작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첫 번째 선이 시작했던 부분이고 이게 두 번째 선이 시작했던 부분들이에요. 요거보다는 조금 밑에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요거랑 같은 방향으로 움직일 거야. 얘가 움직였던 요 방향과 비슷하게 지금 움직일 거야. 이렇게 움직이다가 어디로 갈 거냐면 이거를 반대로 지나가 버릴 거야. 첫 번째 선, 두 번째 선이 같이 나란히 갔던 요 선들을 확 지나가 버리는 그런 상태를 만들려고 지금 제가 기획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첫 번째, 두 번째 선에서부터 세 번째 선이 시작돼 가지고 이렇게 지나가는데, 지금 제가 여러 번 긋다 보니까 팅팅 불어가지고 지금 이런 모양이 돼 버렸는데, 요거는 이제 저 한 번 더 해서 이쪽 방향으로 진행을 하겠죠. 물론 보통 보면은 우리가 이제 난초를 그릴 때 가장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어떤 식으로 그리는 거냐면 그냥 가운데 점을 중에서 이런 식으로 그리는 것들이에요. 그렇죠? 분수 물 뿜듯이. 그렇죠?
이게 가장 안 좋은 이에요. 그렇죠? 이렇게 그리시면은 곤란해요. 물론 난초가 이렇게 생기지 않았나요? 이러면 할 말이 없죠. 난초가 가지고 있는 것들은 가장 핵심적인 부분들은 뭐냐면은 이 뿌리에서 올라오는, 그죠? 밑에 잠겨져 우리가 만약에, 그죠? 화분에 있든 아니면 자연물에 있든 뿌리에서부터 쭉 올라올 때까지의 이 부분들이에요. 거의 직선처럼 쭉 올라와요. 그죠? 쭉 올라와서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서서히 뻗어진 거예요. 운동 방향을 보시면은, 여기서부터 이제 위로 올라가는 부분들을 말씀드렸는데 여기서부터 쭉 올라가거든요. 올라가고 다음부터 이렇게 이렇게 뻗어지는데, 이렇게 뻗어졌을 때 얘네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움직임이 안으로 말리는 움직임이 지금 계속 진행을 하고 있죠. 그렇죠? 우리가 보통 원을 그릴 때 이렇게 가다가 돌다가 딱 멈추잖아요. 그럼 이 원에 돌다가 중간에 딱 끊어져도 이게 암묵적으로 같이 연결되는 효과가 있어요. 지금 이 부분 좀 안 보시겠구나. 자, 다시요. 이렇게 해서 뺑그르르 원을 그리다가 중간에 딱 끊어졌어요. 그러면 요 중간 공간이 비어있다 하더라도 이게 서로 연결되는 효과가 있어요. 예를 하나 들어 드릴까요? 어떤 정물이 있어요. 그죠? 지금 여기서 이제 화분이 있으니까 이런 화분이 하나 있다고, 화분이 하나 있는데 뒤에다가 그 동그란 물체를 공이든 어떤 물체를 하나 쭉 이렇게 놔뒀어요. 그렇죠? 그럼 얘는 그냥 요것만 보이는 게 아니라 우리는 상상을 하게 되죠. 요 뒤에 가려져 있는 요 부분을 상상을 하게 되죠. 이 난초가 가지고 있는 이 획의 움직임도 마찬가지예요. 이 난초가 가지고 있는 이 획의 움직임은 이렇게 해서 돌잖아요. 그럼 이쪽으로 이렇게 돌잖아요. 돌다가 그냥 멈춰버리면 얘가 안으로 말려서 계속 가버려요. 근데 이렇게 그리면 제가 안 된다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난초는 처음에 올라갈 때 이 기운이 만만치 않아요. 기백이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쭉 뻗어요. 뻗고 나서 이 끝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면 난 다시 살아서 위로 올라갈 거야 라고 하는 식으로 다시 서서히 바깥으로, 그죠? 쭉 올라서 이렇게 쭉 올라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바깥으로 움직여요. 안으로 말리는 게 아니라 바깥으로 퍼져나가는 그런 구조를 보이고 있다는 거죠.
자, 제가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끊을게요. 자, 여기는 거의 직선같이 쭉 뻗어서 올라가는 구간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는 거의 곡선 구간이죠. 자, 곡선 구간이고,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끊어서 쭉 보시면은 여긴 또 거의 직선처럼 내달리는 구간이에요. 심지어 얘는 안으로, 이거는 그러면 어떻게 하냐, 여기 있는 곡선으로 이렇게 상상을 한다 그러면은 아마 이런 모양이 되지 않을까요? 이런 모양이. 그런데 처음 시작 부분과 끝나는 부분들이 이 원의 움직임, 중간 부분의 이 원의 움직임에서부터 벗어나 있어요. 바깥으로. 그렇죠? 난초는 요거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그리고 모든 식물들이 가지고 있는 이 생명력은 앞에 시작되는 부분들은 뿌리가 잡고 있고, 땅이 지지하면서 뿌리가 잡고 있고, 얘네들은 하늘을 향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아마 맞을 겁니다. 이 원리 자체는 난초뿐만 아니라 대나무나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예요. 대부분 시들지 않으면 안으로 이렇게 말려서 동그랗게 원을 형성하는 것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대체로 이렇게 원을 형성하는 것 같아도 슬쩍 이렇게 끝을 이렇게 풀어준다든가 아니면은 끝을 살짝 들어준다든가 여러 가지의 안으로 이렇게 말려 올라가다가도 움직임을 보여요. 물론 이게 지금 더 과한 움직임인 것 같긴 하지만 그런 움직임들을 볼 수 있는 거죠. 대체로 다른 난초와 관련된 그런 그림들을 이렇게 보시면은 이 그림들이 가지고 있는 특성들을 좀 세부적으로 그 선이 움직이는 기운을 관찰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대체적으로 그림을 볼 때 기운이 살아서 아주 힘이 넘친다 라고 할 때는 이런 직선적인 뻣뻣함이 사실은 들어가 있어요. 직선이 너무 들어가면 너무 뻣뻣한데? 그래서 곡선이 유지되는 거죠. 직선으로만 이렇게 각이 져서 이렇게 하는 것들은 사실은 의미가 없죠. 이거를 연결시켜주는 곡선이 있어야 이 직선이 살아나요. 이거는 대나무도 마찬가지예요. 대나무는 거의 직선 같은 느낌이라고 보여지는데, 원래 대나무가 가지고 있는 그 전체적인 직선적인 효과와 함께 그 마디와 그 다음 마디를 이어주는 곡선이 사실은 들어가줘야 대나무가 유지가 돼요. 이 난초도 마찬가지예요. 난초는 우리가 흔히 곡선으로만 알고 있지만 엄밀히 말하면 직선이 들어가 있는 곡선이에요. 그렇죠? 직선이 받쳐주지 않으면 난초가 가지고 있는 곡선은 의미가 많이 약해지죠.